양파가 몸에 좋다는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지만 그 특유의 맛과 향으로 아이들을 물론이고 양파가 좋다는 걸 알면서도 즐겨 먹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의 경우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는 양파를 일부러 챙겨 먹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국내에서 Chinese paradox라고 하여 중국인들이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즐겨 먹는 양파 덕분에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고 심장병에 잘 걸리지 않는 것을 보면 양파의 잠재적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다고 알려진 양파도 이렇게 혹은 이것과 먹는 순간 우리 몸에 암과 치매를 일으킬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오늘 건강캐스트 영상에서는 양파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가 생기는 궁합이 좋은 음식은 무엇인지, 반대로 매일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양파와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은 무엇인지 알아보고 양파 섭취 시 주의할 사항은 무엇이며 양파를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최고의 레시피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는 항암 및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피로회복에 좋아서 몸에 좋은 식품으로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의 성분인 알리신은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혈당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그리고 혈액을 맑게 해주고 동맥경화와 고지혈증의 예방에 좋습니다. 또한 신경 안정 역할을 하는 엽산이 풍부해서 뇌의 산소와 영양소 공급에 탁월하며 퀘르세틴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 지방분해 효과로 다이어트에도 효과를 줍니다. 양파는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는 식재료, 고기, 된장, 카레 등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재료입니다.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재료인 만큼 최고의 궁합으로 잘 알고 섭취하여 건강적 효과를 톡톡히 보면 너무 좋겠지요. 저는 양파를 아주 좋아하는데요. 여름에 나오는 햇양파는 단단하여 단맛도 높아서 더욱 좋아합니다. 저는 고기 먹을 때 계란찜, 된장찌개, 카레 등 골고루 사용하고 또 다른 재료들과 아주 잘 어울리는 재료입니다. 양파는 음식의 맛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안 좋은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양파와 함께 먹었을 때 양파의 효능을 증폭시키고 더 흡수가 잘 되는지 궁합 좋은 식재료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초. 양파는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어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예방 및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서 당뇨병 예방에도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초의 주성분 초산은 우리 몸의 부신피질 호르몬의 원료로 살균과 해독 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양파의 신경안정 효과와 식초의 스트레스 해소 성분이 함께 만나면 시너지가 좋습니다. 요즘은 많이 볼 수 없지만 양파 초절임, 양파 초무침 등이 효과가 좋으니 반찬으로 만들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술이나 와인. 양파는 술과 함께 하거나 술을 담궈 먹으면 양파의 성분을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양파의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과 미리세틴은 물에 잘 녹지 않아 흡수율이 낮습니다. 하지만 알코올에는 잘 녹아 나옵니다. 그래서 양파로 술을 담궈 드시면 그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단, 하루 2잔 이상의 음주는 몸에 아주 해로우니 주의하세요. 세 번째, 육류. 고기를 먹으면서 그 지방 성분으로 혈관 건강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양파는 그 특유의 매운 냄새를 나게 하는 성분인 황화아릴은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혈관 속 혈소판이 엉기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 속 섬유소를 녹여주어 피를 맑게 해줍니다. 또한 장의 점막을 자극해 소화액의 분비를 도와 소화를 돕고 고기를 섭취할 때 오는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의 예방에 효과가 좋습니다. 양파는 알칼리성으로 육류와 함께 요리하면 양파의 활성 성분이 고기 단백질과 결합해 고기의 잡내를 줄이기도 합니다. 또한 고기에 포함된 비타민 B과 양파의 알리신이 합성해 알리티아민으로 바뀌어 에너지 생성을 활성화해 피로회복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통곡물. 잡곡이나 통밀빵 등에는 철분과 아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통곡물의 아연은 양파의 유황 성분과 결합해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날이 쌀쌀해지고 감기 걱정이 있을 때 잔병을 종종 앓으신다면 양파와 통곡물을 자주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양파와 함께 섭취에 주의해야 하는 식재료도 있는데요. 첫 번째, 양파 튀김. 집에서는 잘 먹지 않지만 일부 패스트푸드점에서 판매하거나 여행 가시면 어니언링이라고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파 튀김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양파 자체가 좋은 식품이긴 하나 튀긴 음식이 그렇듯이 트랜스 지방이 아주 높아집니다. 트랜스 지방이 높아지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집니다. 만성염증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 꿀. 양파와 꿀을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요. 한때 양파 꿀 절임을 드시는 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양파의 휘발성 성분 유화알릴은 몸속에서 가스를 유발하고 꿀과 함께 먹으면 시력, 눈 건강에 안 좋습니다. 양파를 요리할 때 단맛을 위해 설탕을 사용하지 않고 꿀을 넣는 일이 없도록 꼭 주의하세요. 세 번째, 양파즙. 양파즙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반드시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혈당 관리를 해야 하는 당뇨병 환자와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섭취하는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양파즙은 농축된 액상 제품으로 당도가 높습니다. 또한 씹을 필요가 없으니 섭취 시 흡수가 빨라 혈당이 빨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양파즙에는 칼륨이 포함되어 있는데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칼륨 배출이 어려워 몸에 쌓일 수 있습니다. 평소 아스피린이나 항혈 소판제를 섭취한다면 꼭 의사와 상담하고 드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모든 건강식품과 마찬가지로 일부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어 섭취 시 주의사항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과도한 섭취는 영양 불균형이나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알레르기 반응을 경험할 수 있으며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환자들에게는 일반적으로 권장되기는 하지만 자신의 체질과 상태를 확인하고 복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특정 건강 상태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섭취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를 조리할 때 눈이 맵거나 눈물을 흘린 경험 있으실 텐데요. 양파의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발생하는 화합물질이 눈물샘을 자극해서 눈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양파를 썰기 전에 껍질을 까고 찬물에 10분 정도 담궜다가 썰면 눈물이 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면 가스레인지 옆에서 가스불을 켜둔 채로 양파를 썰면 해당 화합물이 열에 분해되어 눈물이 나지 않게 됩니다. 눈을 맵게 하는 성분은 물과 열에 분해되어 때문에 물속에서 양파를 자르거나 칼에 물을 묵히면서 자르거나 양초를 켜고 옆에서 써는 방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양파 하나 있으면 밥 한 공기 뚝딱 할 수 있는 건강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 볶음입니다.
맛있게 볶아진 양파에 밥 한 공기 비벼서 먹으면 다른 비빔 재료가 필요 없을 정도로 맛있답니다. 먼저 양파를 손질하기 전에 간장 양념을 미리 만들어 두면 편해요. 진간장 3큰술에 스테비아 작은 술 넣어줍니다. 스테비아가 없으면 설탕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이제 양파를 채 썰어줍니다. 대파와 청양고추도 소량 잘게 썰어서 준비해줍니다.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2큰술 두르고 다진 마늘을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구운 마늘향이 올라오며 노릇해지면 채 썬 양파를 넣어서 달달 볶아주세요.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주어야 물도 안 생기고 간도 잘 맞아요. 양파가 투명해지면 만들어둔 소스를 부어줍니다. 소스가 잘 섞이게 조금 더 볶은 다음 썰어둔 대파와 청양고추 그리고 통깨를 넣어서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완성되어진 양파 볶음과 밥을 비벼 드시면 건강한 한 끼가 되겠습니다. 양파를 기름에 살짝 볶으면 몸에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볶을 때 사용하는 기름은 산화점이 높은 올리브유 또는 카놀라유를 추천합니다. 건강캐스트 영상을 앞에서부터 봐 오신 분들이라면 아실 내용이지만 기름은 가능하면 올리브유 또는 아보카도유를 권장드리며 열을 가하는 음식은 올리브유를 사용하세요. 아보카도유는 몸에 가장 좋지만 가격이 비싸고 산화점이 낮아 익혀 먹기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양파는 손질 후에 15분 뒤에 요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영상 속 내용을 정리해드리자면 양파와 궁합이 좋은 식재료는 식초, 술이나 와인, 육류, 통곡물이 있었고 양파와 같이 먹느니 안 먹는 것이 나은 식재료에는 양파 튀김, 꿀, 양파즙이 있었습니다. 양파는 기름에 볶아서 섭취할 때 흡수가 잘 되고 튀김옷을 입혀 튀기지 않도록 합니다. 육류와 함께 볶아 먹으면 씹는 횟수도 많아지고 맛도 배가 되며 식초, 와인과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절대 꿀과 함께 먹지 않도록 하며 농축된 양파즙은 당도가 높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알고 싶은 건강 정보나 내용에 대해서 남겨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건강캐스트는 또 다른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양파는 항암 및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피로회복에 좋아서 몸에 좋은 식품으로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의 성분인 알리신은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혈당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그리고 혈액을 맑게 해주고 동맥경화와 고지혈증의 예방에 좋습니다. 또한 신경 안정 역할을 하는 엽산이 풍부해서 뇌의 산소와 영양소 공급에 탁월하며 퀘르세틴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 지방분해 효과로 다이어트에도 효과를 줍니다. 양파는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는 식재료, 고기, 된장, 카레 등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재료입니다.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재료인 만큼 최고의 궁합으로 잘 알고 섭취하여 건강적 효과를 톡톡히 보면 너무 좋겠지요. 저는 양파를 아주 좋아하는데요. 여름에 나오는 햇양파는 단단하여 단맛도 높아서 더욱 좋아합니다. 저는 고기 먹을 때 계란찜, 된장찌개, 카레 등 골고루 사용하고 또 다른 재료들과 아주 잘 어울리는 재료입니다. 양파는 음식의 맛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안 좋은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양파와 함께 먹었을 때 양파의 효능을 증폭시키고 더 흡수가 잘 되는지 궁합 좋은 식재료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초. 양파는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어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예방 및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서 당뇨병 예방에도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초의 주성분 초산은 우리 몸의 부신피질 호르몬의 원료로 살균과 해독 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양파의 신경안정 효과와 식초의 스트레스 해소 성분이 함께 만나면 시너지가 좋습니다. 요즘은 많이 볼 수 없지만 양파 초절임, 양파 초무침 등이 효과가 좋으니 반찬으로 만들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술이나 와인. 양파는 술과 함께 하거나 술을 담궈 먹으면 양파의 성분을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양파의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과 미리세틴은 물에 잘 녹지 않아 흡수율이 낮습니다. 하지만 알코올에는 잘 녹아 나옵니다. 그래서 양파로 술을 담궈 드시면 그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단, 하루 2잔 이상의 음주는 몸에 아주 해로우니 주의하세요. 세 번째, 육류. 고기를 먹으면서 그 지방 성분으로 혈관 건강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양파는 그 특유의 매운 냄새를 나게 하는 성분인 황화아릴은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혈관 속 혈소판이 엉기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 속 섬유소를 녹여주어 피를 맑게 해줍니다. 또한 장의 점막을 자극해 소화액의 분비를 도와 소화를 돕고 고기를 섭취할 때 오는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의 예방에 효과가 좋습니다. 양파는 알칼리성으로 육류와 함께 요리하면 양파의 활성 성분이 고기 단백질과 결합해 고기의 잡내를 줄이기도 합니다. 또한 고기에 포함된 비타민 B와 양파의 알리신이 합성해 알리티아민으로 바뀌어 에너지 생성을 활성화해 피로회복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통곡물. 잡곡이나 통밀빵 등에는 철분과 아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통곡물의 아연은 양파의 유황 성분과 결합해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날이 쌀쌀해지고 감기 걱정이 있을 때 잔병을 종종 앓으신다면 양파와 통곡물을 자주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양파와 함께 섭취에 주의해야 하는 식재료도 있는데요. 첫 번째, 양파 튀김. 집에서는 잘 먹지 않지만 일부 패스트푸드점에서 판매하거나 여행 가시면 어니언링이라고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파 튀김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양파 자체가 좋은 식품이긴 하나 튀긴 음식이 그렇듯이 트랜스 지방이 아주 높아집니다. 트랜스 지방이 높아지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집니다. 만성염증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 꿀. 양파와 꿀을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요. 한때 양파 꿀 절임을 드시는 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양파의 휘발성 성분 유화알릴은 몸속에서 가스를 유발하고 꿀과 함께 먹으면 시력, 눈 건강에 안 좋습니다. 양파를 요리할 때 단맛을 위해 설탕을 사용하지 않고 꿀을 넣는 일이 없도록 꼭 주의하세요. 세 번째, 양파즙. 양파즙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반드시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혈당 관리를 해야 하는 당뇨병 환자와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섭취하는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양파즙은 농축된 액상 제품으로 당도가 높습니다. 또한 씹을 필요가 없으니 섭취 시 흡수가 빨라 혈당이 빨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양파즙에는 칼륨이 포함되어 있는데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칼륨 배출이 어려워 몸에 쌓일 수 있습니다.
평소 아스피린이나 항혈소판제를 섭취한다면 꼭 의사와 상담하고 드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모든 건강식품과 마찬가지로 일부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어 섭취 시 주의사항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과도한 섭취는 영양 불균형이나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알레르기 반응을 경험할 수 있으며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환자들에게는 일반적으로 권장되기는 하지만 자신의 체질과 상태를 확인하고 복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특정 건강 상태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섭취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를 조리할 때 눈이 맵거나 눈물을 흘린 경험 있으실 텐데요. 양파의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발생하는 화합물질이 눈물샘을 자극해서 눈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양파를 썰기 전에 껍질을 까고 찬물에 10분 정도 담궜다가 썰면 눈물이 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면 가스레인지 옆에서 가스불을 켜둔 채로 양파를 썰면 해당 화합물이 열에 분해되어 눈물이 나지 않게 됩니다. 눈을 맵게 하는 성분은 물과 열에 분해되어 때문에 물속에서 양파를 자르거나 칼에 물을 묵히면서 자르거나 양초를 켜고 옆에서 써는 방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